안녕하세요, 봄비입니다. 오늘은 그레이브즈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. Go! 자, 일단 속행 아니고 신난다도 아니고 앗, 오만 이거다. 적응하면서 이미 십 연패 박았고요. 이거 완전 가챠 뽑기라 증강 예능신이 도우지 않는 한 영상 뽑기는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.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휴, 큰일이네. 갈게 갈게. 간다고 형들. 왜 저래 진짜. 체력들 많이 깠다. 좋아. 무채와 초가스 선 넘네. 오예. 앞대시할 각오로 heal pack 겸상합시다. 제 더블 킬 보신 분? 그냥 죽어야겠네요. 오만 증강이라 참지 못하긴 했지만 개인적으로 원거리 오만은 별로예요. 쌓는 재미가 없달까. 진 맛있고. 너 뭔데? 뜨실. 까불고 있어. 초가스 버리기 눈치 보여. 옆에서 얼쩡대는 피오라. 들어가시고요. 아, 총알. 내 건데. 이거라도 챙깁시다. 코그모 패시브. 아우어 맞고 점멸 썼네. 칠 레벨이니 그냥 죽을래요. 죽여라 죽여. 오, 프리즈. 유리대포 아니고 치속 정복자 제끼고 양손잡이 갈까? 는 검을 뽑아라 못 참지. 요걸로 갑시다. 어차피 팔 짧은 그분데 좀 더 짧아지면 뭐 어때요? 오만 더 쌓이고 좋다 좋다. 초가스 이 녀석 성가시게 하네. 진으로 오만 켜주고. 근데 뒷라인 들어갈 방법이 없다.
들어와주면 너무 thank you지. 라인 정리해주고요. 후바스 일로와. 다음, 아이, 쓱 저 둘 아까운데. 유채화까지? 유채화 끝났음 죽어야겠지? 지금이. 까비. 벨코즈 좋고. 일단 검을 뽑아라 짱색이네요. 눈덩이 돌아오면 신드라 뒤졌다. 까분다 까불어. 뒤졌다. 한 대만 더. 그렇지. 어휴 편안하다. 포탑은 먼저 밀려버렸고요. 징총도 나왔는데 진쯤은 어림도 없고요. 피오라 궁은 좀. 일단 난 살았어. 복수해야겠쥬? 이 녀석이 우리 실패걸? 힐 쓰면서까지 포탈 맞아. 궁 돌면 뒤졌다. 슈! 피오라 뭐 되냐? 너도 딱 돼. 그, 건폭 그분은 신이라고. 포탑 밀어버리고요. 증강 뽑을 겸 정비각 볼게요. 근거리라 포탑 근처는 위험해. 진 맞췄으면 들어가야지. 들어가시고 잠깐 빠졌다가 신드라 어디 갔노? 안 맞지 이 녀석아. 들어가시고요. 진 나오는데요. 다이브하고 정비해야지. 내 제압 누가 챙길래? 일로와 라카녀. 자 이제 어떤 어머 코그모야. 건폭 그분은 신이라고. 좋아요. 골드 맛있는 거 줘라. 공속 별로. 이건 더 별로. 화염낙인 가야겠다. 이제 피바의 무대 정도 올릴 듯. 건폭 그브딜 잘 보세요.
아이고 난 나 죽는다. 오만 안 켜진 게 이 정도. 같은 원딜들은 이제 걸리면 숨도 못 쉰다고요. 피바 마렵다. 오케이, 진 반피. 초가스 궁 있을라나? 초가스 조심. 초가스 컷. 신드라 헬리? 플 쓰셔도 안 됩니다. 뭐야, 다 어디 갔어? 그브 건폭 개맛있는데요? 이렇게 해서 십이 분 만에 사만 오천 딜 넣으며 서렌 아수라장 모드 절대 원코 주지 마세요. 진짜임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.